더 좋은 거는요, 무입주도 됩니다.
네. 무입주까지요?
네, 계약금만 들고 오셔도 돼요.
야, 근데 가격.
마전동에 참 대물건이 안 나오기로 소문났죠.
네. 그쵸. 맞아요.
네. 조금 할인은 있어요. 조금 할인은 있는데 파격적인 할인은 없었거든요.
그쵸.
이 집이 그걸 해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은 금액부터 제가 대충 알려드리면요, 2억 3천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야. 어떤 거죠?
무입주가 됩니다.
무입주.
네.
요새 같은 세상에 무입주라니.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laughs> 네.
무입주라 그래도요, 처음에 계약하실 때는 계약금이 어느 정도는 있으셔야 돼요.
네.
아니 뭐 너무 많이는 아니더라도.
맞아요.
근데 그 계약금이라는 거는 나중에 집값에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쵸.
예, 계약금 내신 만큼 들어오실 때 계약금 빼고만 입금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예. 그런데 2억 3천대 이런 구조다. 천장 한번 보세요. 층고 보세요.
복층인 줄 알았습니다.
그죠?
<laughs> 진짜로.
저도 복층인 줄 알았어.
네.
이 금액에 복층했으면 더 thank you였지.
아, 그럼요.
<laughs> 근데 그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죠.
<laughs> 맞아요.
이런 집이고요. 딱 한 세대예요.
네.
고를 수도 없습니다. 호수를 고를 수도 없고 딱 이 호수인데 2억 3천대에 무입주금까지 되는 현장. 그런데 그럼 여기가 어디냐가 궁금하죠.
그쵸.
인천 서구 마전동입니다. 곧 검단구로도 바뀔 예정이죠.
네.
조금 걸릴 거예요, 그거는. 그러시면 이쪽 인프라가 더 좋아지는데 검단 신도시랑 바로 옆에 있어요.
네. 바로 옆에 있죠.
2기 신도시 바로 옆에요.
그쵸.
그러니까요, 거기가 이제 공사가 다 끝나고 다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여기 인프라가 상당히 좋아져요.
네. 그쵸.
근데 그게 없더라도 지금 인프라는 좋습니다.
지금도 워낙에 좋은데, 그쵸.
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은요, 다 있죠.
다 있습니다.
병원부터 은행, 마트 다 있고, 이쪽으로 올라가셔서 내려가시면은 재래시장부터 해서 검단사거리역까지 도보로도 이용 가능하다.
네. 그렇죠.
그죠? 그리고 광역버스 라인이 또 너무 잘 돼 있죠.
아, 여기는 진짜 그게 끝판왕이에요.
네. 여기서 뭐 강남, 홍대 등 뭐 버스 타시면 다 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네.
그런데 이거를 2억 3천대에 맞춰놨다? 거기다가 무입주금까지 해놨다.
아, 말 다 했다, 진짜.
말 다 했습니다. 딱 보시면은요, 2억 3천대잖아요.
네.
이 발코니까지 드려요.
네. 아, 발코니까지 서비스로 드립니다.
서비스를 드려요. 채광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그쵸.
요거는 풀 영상으로 보시면은 발코니 사이즈를 아실 수가 있고요.
네.
방 사이즈가 거의 다 3m가 넘어갑니다.
그쵸.
메인 욕실도 엄청 크고, 주방도 보시면은요, 2억 3천대인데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요.
네. 그러니까 구조도 알차게 잘 빼놨다. 거기다가 우리 욕심쟁이들이 좋아하는 가격까지 다운시켰다.
모든 것을 다 마셨습니다.
다 맞춘 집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집 놓치셔야겠어요? 아니겠어요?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그죠?
네.
제가 좋은 거 설명해 드렸죠?
네.
그러면은 영상 보시고 풀 영상을 이제 보세요.
그쵸.
보시고 나서 사이즈 같은 거 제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보시고 빨리 전화 주십시오.
네.
마전동에 집을 찾으셔야 되는 분들 중에 여기보다 싼 건 없어요.
네. 그쵸.
거의 통진 가격입니다, 지금.
맞아요.
근데 통진이 인프라가 좋아요? 여기가 인프라가 좋아요?
아, 여기가 더 좋죠. 훨씬, 훨씬 좋죠.
훨씬 더 좋죠. 검단 사거리도 가깝고.
그쵸.
검단 2기 신도시도 바로 옆이고, 예.
네.
어차피 같은 가격이면 인프라 좋은 데 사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강추입니다.
그러면 제가 실내에 천천히 한번 다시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전실부터 보시죠.
전실 넉넉하고요.
그쵸?
입쪽에 벤치 시공 돼 있고요. 절개 시공, 띄움 시공, 위아래 세 칸씩 신발장 준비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망입 유리 처리된 3단 저소음 중문까지 설치가 돼 있죠.
네.
들어와 보세요. 일단
야, 이게 2억 초반대라고요?
천장부터 보여주세요. 네, 층고 보세요.
와, 어마무시하네.
편백나무 스타일.
오, 그리고 아, 여기가 이제 숲view.
그렇죠.
와.
자, 여기 인천 서구 마전동이잖아요.
네.
2억 3천대 이만한 집 있으면은 제가 사겠습니다. 진짜 딴 데.
아, 딴 데, 여기 말고.
예, 예. 진짜 제가 살게요.
<laughs> 그쵸.
그 정도로 제가 가장 저렴한 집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맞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구조면 구조, 크기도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인테리어도 나쁘지 않죠.
그쵸. 네.
네, 이런 집입니다. 딱 한 세대예요. 예.
단 한 세대입니다.
예, 뭐 호수도 못 골라요.
네.
딱 이 호수니까 영상을 보시고 빠르게 전화 주시면 되는데, 더 좋은 거는요, 무입주도 됩니다.
네. 네. 무입주까지요?
네, 계약금만 들고 오셔도 돼요.
야, 근데 가격, 미쳤다. 너무 좋다.
네, 보시면은 아마 가격에 만족하실 거고요, 구조에 만족하실 집입니다.
그럼요. 그렇죠.
네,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고 순서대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제 3룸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안방이 여기 있고 2번 방, 3번 방이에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방부터 한번 가보시죠.
방부터. 알겠습니다.
자, 이제 3번 방부터 한번 가보시는데, 예, 2억 3천대 방 크기가 이만합니다.
3번 방이요. 이게 3번 방이에요, 여기?
3번 방이. 네, 그 옆에 또 발코니 보이시죠?
<laughs> 그쵸.
발코니까지 드리는데 2억 3천대라는 거.
아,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무입주까지 해드린다는 거.
그러니까요.
자, 가로 사이즈 3m 나오고요.
네. <laughs>
세로 사이즈가 2m 70 나와요. 네, 침대 책상 5장 들어가죠.
좋습니다. 그쵸.
네, 이게 2억 3천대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 진짜.
자, 메인등 들어가 있고요.
네.
간접 조명등, 여기 또 여기 무드등이죠.
네.
이런 것도 되게 좋아. 요것만 하나만 싹 켜놔도 밤에 잠잘 때 그 깜깜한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 은근히 있어요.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그러고.
아, 그러세요?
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아, 그럼요. <laughs>
이 2억 3천대에 이런 발코니까지 드린다.
발코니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발코니가 여기 이만합니다. 좋죠?
그래도 길이가 꽤 있네요.
네. 여기서 간단하게 뭐 차 같은 거 한잔 하셔도 되고요.
그쵸?
여기다 이제 장독대 항아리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이런 거 여기다 놔줄 수 있고.
미니 화분 같은 거 놓아도 되죠.
맞아요. 화초 같은 거 키우셔도 되고요.
맞아요. 그쵸. 그쵸.
아니면은 요만큼 이제 텃밭식으로 만들어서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도 되죠.
네. 요거까지 들어가는데 2억 3천대다.
그쵸. 이것도 말 다 했습니다.
진짜 저는 말 다 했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좋은 집들 빨리빨리 설명하는 거 알죠?
그쵸. <laughs> 맞아요.
<laughs> 말이 필요가 없어서 그래요. 자, 오시는 길에 벽에는 이렇게 이제 파벽도 스타일, 예, 들어가 있고, 이제 안방으로 오시면은요, 딱 구조가 잘 빠졌잖아요.
아, 인테리어 좋습니다.
이쪽에다가 장 짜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장 짜시면 되고요.
네.
사이즈부터 알려드릴게요. 가로가 3m 10 나오고요. 세로가 3m 40 나와요. 이제 안방입니다.
그쵸. 그쵸.
장 여기다 놓으시고요.
안방. 네.
자, 2억 3천대인데 에어컨까지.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안방으로도 이렇게 발코니가 나와 있잖아요.
네네.
예, 요 창문 열고 나가셔도 되는데
<laughs>
<laughs> 굳이 나가실 분은 없겠죠, 그렇게.
아, 그럼요. <laughs> 굳이 문 다투고.
예, 저 3번 방으로 다니시면 됩니다.
<laughs> 네.
킹사이즈 침대하고 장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화장대 같은 거 딱 놓으시면 되겠죠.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예, 폭이 좀 있기 때문에 샤워는 가능합니다. 예, 세면대 변기하고 수납장 나와 있죠.
가능하죠. 네.
네, 2억 3천대 부부 욕실 사이즈도 이만하다.
좋습니다.
네,
사이즈 굉장히 좋고 구조 자체도 너무 좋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 문짝은 한솔.
한솔.
네, 한솔 재질입니다.
자, 우리 솔프로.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나오시면 이제 메인 욕실에 가실 건데, 네, 메인 욕실 보세요.
메인 욕실.
욕조 들어갈 크기죠.
메인 욕실 규모도 괜찮습니다.
네, 폭이 상당히 좋아요.
그쵸.
그리고 바닥은 약간 무늬가 있는 타일.
그쵸.
여기서 층고가 보세요. 층고를 일단 보셔야 돼.
상당히 높아요.
높죠?
네.
이거 탈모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마사지도 돼요.
아, 자극 효과.
네, 자극 효과가 또 됩니다.
좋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laughs> 탈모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은 집이다.
<laughs> 그쵸.
그런데 왜 탈모가 왜 생길까요?
네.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죠.
그쵸. 그쵸.
아, 이사는 가야 되는데 집값은 너무 비싸.
그치. 너무 비싸.
아, 실입주금 많이 없는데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집도 실입주금 많아야 돼.
그쵸.
네, 그러니까 탈모가 생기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 집 오면 안 생겨요.
탈모가 해결되는 집입니다.
그럼요.
<laughs> 그쵸?
무입주금에 2억 3천대.
그쵸.
말 다 했지.
말 다 했습니다, 진짜로.
예, 세면대 변기, 거울 붙박이장. 그리고 폭이 있으니까요.
네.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욕조 놓으셔도 돼요.
가능합니다.
예, 괜찮죠?
괜찮죠?
그리고 이제 주방 오시면은 딱 봐도 느껴지시죠?
주방. 네.
요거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죠?
예, 요거는 이제 딱 붙여놨는데 아마 쓰실 것만 요 정도 빼놓으시겠죠?
네. 네, 그렇게 쓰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아, 힘들어.
늦게. 빼줬죠. <laughs>
<laughs> 빼놓으셔갖고 넉넉하게 크게 쓰시면 됩니다.
네.
아니시면은 집에 있는 식탁이 더 좋은 게 있다. 그럼 그거 갖다 와서 쓰시고, 요거는 당근으로는 못 팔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무거워서?
네. <laughs> 그냥 요대로 쓰십시오.
<laughs>
어차피 일체형으로 만든 거니까.
맞아요.
근데요, 냉장고 자리를 또 두 대를 빼놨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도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네. 우리 그 2억 초반대 통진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비스포크 냉장고 자리 없는 데 많잖아요.
그쵸.
예, 딱 한 자리 이렇게 빼놓고 하잖아요.
그쵸. 그런 게 좀 아쉽긴 했어요, 항상.
그쵸? 두 자리 빼놨습니다.
여기는 그런 문제도 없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요, 이 천장을 보시면요, 천장만 보셔도 이게 2억 3천대라는 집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적어도 2억 후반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아, 분양가가 진짜.
그죠? 지금 마전동에서 가장 저렴한 게 2억 6천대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거의 뭐 떨이라고 봐야죠.
맞아요. 네. 그쵸. 무조건 사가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진짜.
네, 맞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숲뷰도 보이고, 네, 좋습니다.
맞아요.
여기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수납 공간에 아래는 이제 우드톤이죠.
네.
위에는 이제 화이트톤으로 준비되어 있고, 가스레인지랑 여기 싱크볼, 그리고 후드까지 이렇게 잘 준비되어 있고, 식탁 등 보세요.
네.
약간 요 느낌만 보면은 약간 그 복층원 느낌도 들고, 그죠, 그죠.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천장 보면.
복층들이 이제 막 요렇게 또 약간 편백나무 스타일로 이렇게 하는데, 거기다가 또 5층이에요.
그쵸. 네. 그러니까요.
네.
와, 제일 좋은 로얄층인데 금액이, 와, 말도 안 된다.
그쵸? 위아래 보세요. 수납 공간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우리 집 주방용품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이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 수납 공간 다 있어요.
네. 네.
여기까지 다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자, 이제 우리 집 2번 방.
2번 방.
네, 2번 방에 이제 이렇게 다용도실이 딸려 있고요. 사이즈로 치면 여기가 이제 3번 방이죠.
네.
가로 사이즈가 2m 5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2m 50 나와요. 거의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짬 제일 안 되는 자녀 주시면 됩니다.
<laughs> 막내.
네, 막내 침대하고 또 책상 같은 거 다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나왔는데요.
<laughs> 그쵸. 네.
이제 워시타워 충분히 올라가죠. 이쪽에다 딱 워시타워 놓으면 이쁘겠다.
그쵸. 맞아요.
예, 워시타워 쓰시고 탄성 코팅 잘 돼 있고요. 바로 이렇게, 딱 여기서부터 공기가 틀려요.
아, 이게 너무 좋다. 이게 이제 영구 조망이잖아요.
아, 여기 이제 막 숯불 냄새가 막 들어오네.
이거 같은 경우는.
네, 그렇죠. 네.
야, 좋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또 다용도실에 워시타워 놓으시고 또 잔짐들 이런 거 보관 같은 거 하시면 되겠죠.
네. 아이고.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이 남았죠. 네, 거실이 너무 좋아요.
네. 아, 그쵸.
네, 일단 view가 좋죠. 네, 거실에 삼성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와우, 집안 냄새가 틀리다.
향이 느껴지십니까?
네, 느껴져요.
와, 좋습니다.
메인 등도 고급지게 들어가 있죠.
그쵸.
이제 아트 월, 소파 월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일단 공간 거리부터 한번 볼게요. 3m 60 나옵니다. 여기 딱 4인용 소파 딱 들어갈 자리 있어요.
딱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65에서 75인치급 TV 놓으시면 되겠죠. 아, 근데 <laughs> 진짜로 들어오자마자 이 천장에 이런 느낌이 돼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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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죠?
네.
자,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정도 보면 아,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렇죠.
근데 금액이 2억 3천대면은요, 아, 끝난 거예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거기다가 무입주까지 해드리면 되잖아.
진짜. 그쵸.
오시면 돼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 집은.
네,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을 맞춰 드릴게요. 생각보다 너무 싼데? 또 집 별로 안 좋겠지. 그래서 저는 진짜 기대 안 하고 들어왔습니다.
의심을 하셨습니다. 진짜.
네, 그냥 아, 또 별거면 그냥 에이, 찍을까 말까 고민 좀 해봐야겠다.
근데 네.
근데 딱 들어오는 순간 오, 또 이거잖아.
그쵸.
아니, 이걸 왜 또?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게 왜?
<laughs> 이게 왜? 이게 어디가 어때서?
<laughs> 그치. 그러니까.
<laughs> 그런 느낌 받는 집이죠.
맞습니다.
예. 그만큼 한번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은요, 영상에는 다 안 담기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럼요.
예, 층고도 저희가 보여드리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보는 층고하고 영상으로 보는 층고하고 틀리고요.
그쵸. 맞아요.
전체적인 느낌도 틀려요.
그쵸.
그러니까 눈팅만 하지 마시고요.
네.
예, 유튜브 보시고, 예, 그거 뭐 전화 하나 하는데 뭐 힘듭니까?
그쵸. 그쵸.
예, 근데 좀 부끄럽다, 좀 난 내성적이다 하시면 문자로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실질적으로 문자 문의도 많이 주십니다.
예, 예, 문자로 하셔도 되고요.
네.
아, 문자는 좀 옛날 사람 같은데?
그치.
그러면 번호 저장하셔서 카톡 하셔도 됩니다.
아, 맞아요.
예, 저희는 카톡까지 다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전화를 원하시면 전화를 하시면 되고, 문자 원하시면 문자, 카톡, 거기다가 또 라인 쓰신다 나는 그럼 라인으로 하셔도 됩니다.
아, 라인까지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아무튼간 부담 없이 전화 주시라는 거고요.
맞아요.
그 무입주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다음에 완전 벽이 낮잖아요, 이제는.
그쵸.
네. 그러니까 계약금만 들고 오시면 되고요. 다 전액 담보대출까지 이용 가능하시니까. 근데 전체 담보대출을 받으셔도요, 지금 월 납입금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네. 네네.
금액이 싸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요, 금리 계속 내려가요.
맞아요. 진짜로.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금리 걱정도 이제는 안 하셔도 되고, 이제는 집을 사실 때가 됐다.
그쵸.
여기서 금리가 조금 더 내려가잖아요.
네.
이제 이 대물세대들 다 없어져요.
맞아요.
이제는 대물권이라는 게 거의 이제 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이제 정상적으로 예전처럼 이제 집값이 또 돌아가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대물권이 없어요.
그치.
내가 근데 이사를 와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제값 주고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는 비싸게 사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거의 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오셔갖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계약하세요.
그쵸.
이거는 고를 수도 없습니다. 딱 이 호수니까.
네.
자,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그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이렇게 대물건들 찾아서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